안녕하세요. 강산들입니다. 오늘은 산들이가 모처럼 방학이라 여유있게 책을 읽었는데요. 어, 책 내용이 너무 좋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목은 아들에게 보내는 인생 편지고요.
일부는 인생에 대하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은이는 송창현님, 그리고 오늘도 출근하는 베스트셀러 작가, 대기업에서 해외 영업 마케팅을 업으로 삼아 세계를 돌아다니는 열혈 직장인이다. 사랑하는 두 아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지 고민하다 막대한 유산보다는 위대한 유산을 남겨줄 심산으로 편지를 썼다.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아빠가 너에게 물려주고 싶은 위대한 유산은 바로 아빠의 생각이거든. 아버지를 너무 일찍 잃어서 아빠는 삶의 지혜를 많이 전해 듣지 못했어. 스스로 깨달아갔지만 늦은 감이 많더라고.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많이 몰려오더라. 인간이라는 존재가 똑똑한 것 같지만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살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명쾌한 답을 내놓은 사람은 없어. 우리나라는 한국전쟁 이후로 성장에 성장을 거듭해왔어. 그러다 보니 개천에서 용 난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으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되어 있었어. 노력만 하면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에 탈 수 있었지. 위로 올라가기 위해 뭐라도 열심히 해야 했어. 목적도 모른 채 왜 하는지도 모른 채 그냥 열심히 살면 두 손에 무언가가 쥐어지던 때였으니까. 그래서일까? 그 성장의 시대를 겪은 세대는 요즘 세대를 일컬어 열정과 의지, 끈기가 없다고 말하곤 해. 사람들을 자동으로 높은 곳까지 실어 나르던 에스컬레이터는 이미 멈췄는데도 말이야. 음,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어떤 등수 안에 들어야 할 때가 있어. 그것이 꼭 누군가와 경쟁해서가 아니라 자아 실현을 위한 목표 지점일 때도 있어. 중요한 건 자신이 어디로 뛰고 있는지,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생각해야 한다는 거야. 어, 두 번째, 인생은 과정이란다. 그렇게 터벅터벅 걸으며 넘어졌던 순간을 돌아보면 의미를 찾을 수 있어. 내가 원한 일이 아직은 때가 아니었거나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더 많이 배울 수 있었음을 알게 돼. 그것들이 모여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 또한 깨닫게 되지. 애초부터 넘어짐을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면 마음은 좀 더 편할 것이고 앞을 내다보며 그 순간을 더 적극적으로 즐길 수 있을 거야. 시험에 떨어져 본 사람만이 오답 노트를 만들 수 있고 넘어져 본 사람만이 다시 일어나는 법을 알게 되니까 아마 다음 시험에는 비슷한 문제를 맞힐 수 있을 거고 다음에 넘어졌을 때에는 더 빨리 일어날 수 있겠지?
세 번째는 인생에 중요한 건 어떻게가 아니라 왜다라고 말했는데요. 우리가 살아야 할 방향을 고민하게 만들고 지금 이 순간이 과정임을 느끼게 해주기도 하고 왜 사는지, 우리의 마음은 어떤지, 사람이란 존재는 무엇인지 등을 생각해보게 하지. 답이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 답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려는 사람들의 모습은 경이롭기까지 해. 정답을 꽁꽁 숨겨놓은 듯한 절대자에게 굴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인문학에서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야. 그리고 대신 해줄 수 없는 너의 삶이기에 그것이 너무나 소중하기에 인생의 방향을 생각하고 과정을 즐기며 왜? 라는 질문을 자꾸 던지는 하루하루가 되길 바라고 바랄게. 여기에서는 나 빼고 다 잘 나가는 세상, 나보다 많이 이루고 더 많이 갖고 더 행복한 사람들이 주위에 많다는 생각이 들면서 내 인생은 왜 이럴까 한탄한 적이 많아. 다른 사람이 가진 좋은 것과 내가 가지지 않는 것을 비교하곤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니. 게다가 나는 혼자지만 내가 비교 대상으로 삼은 사람은 셀 수 없이 많았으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쩌면 다른 사람들이 내 삶을 하이라이트로 볼 수도 있어. 분명 그렇겠지. 다른 사람에겐 내가 남이니까. 내가 어쩌다 비싼 소고기를 사 먹었거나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일 년에 단 한 번 해외여행 간 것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면 아마도 다른 사람들은 내가 매일을 그렇게 산다고 생각할 거야. 내 삶의 하이라이트를 볼 줄 알아야 해. 자신의 삶은 길고 긴 롱테이크 장면처럼 지루해 보일지 모르지만 순간순간 소중하고 의미 있는 클립 영상들이 있단다. 그것들은 분명 존재해. 다만 알아차리려는 노력이 부족할 뿐. 그리고 잠자리에 누워 잠들기 전 과거에 기분 좋았던 순간을 떠올려봐도 좋고 그렇게 마음속에 그 누구와 비교할 필요 없는 나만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야. 누군가의 인생을 쉽사리 생각하거나 판단하지 말자. 특히 내 인생이라면 더더욱. 이제는 옛날 왕자의 자손들이 돈이 없으면 대접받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지. 반대로 신분은 별것도 없어도 돈이 많으면 그 자체로 대우받는 시대가 되었어. 이건 자본주의 사회의 어쩔 수 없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 아빠는 가난했단다. 그것은 매우 서러운 일이야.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고 먹고 싶은 걸 참아야 하는 것. 무엇보다 다른 사람에겐 넓게 펼쳐진 기회라는 땅이 내겐 주어지지 않을 때 느끼는 박탈감은 상상 이상이야.
아빠는 가난을 통해 아주 큰 걸 깨달았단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고. 하지만 단 하나, 가난은 영원할 수 있다는 것. 아주 소름 끼치는 깨달음이었어. 가난은 예전엔 상대적인 것이었어. 돈이 없어도 마음이라도 부자면 된다는 정서가 있었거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풍요와 빈곤이 머문던 자리에 뿌리까지 내버려진 시대. 곳간에서 인심 나온다는 속담은 어느 정도 가진 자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 있다는 걸 잘 보여주지. 내가 배고픈데 남을 배려할 여유가 있을까? 솔직히 말해서 아빠는 그럴 자신이 없어. 태어나 보니 건물주 자녀, 태어나 보니 유명 자산가 또는 연예인의 아들, 딸. 우리는 보통 이런 사람을 금수저 또는 다이아몬드 수저라고 불러. 앞서 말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한 계급이지. 그 사람들은 대부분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양질의 교육을 받고 좋은 학교에 들어가지. 그리고 더 많은 기회를 얻어 좋은 직장을 가지거나 자본을 바탕으로 사업을 펼칠 수 있어. 그러니 우리는 가난하지 말고 부자가 되어야 한단다. 아빠가 기를 쓰고 너에게 기회와 경험을 많이 가지게 해주려는 이유야. 하지만 아빠가 말하는 부자는 단순히 소득이 많은 상대를 말하진 않아. 굳이 이야기하자면 아빠도 금수저 출신이 아니기에 스스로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 많고 평생 먹고 살기 위해 하루하루 출근을 하고 있지. 하지만 그 노력 속에서 배울 것이 참 많다고 생각해. 아빠가 느끼는 보람이나 깨달음, 삶의 의미 등이 결국 아빠를 어떤 의미에서건 부자로 만들어줄 거라 믿어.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만큼의 돈이 없는 건 아닌가 되돌아보아야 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공통적인 한 가지 행동 때문에 실패한다. 그들의 인생은 기다리다 끝이 난다. 그렇다면 현재 자신에게 물어보라. 당신은 가난한 사람인가? 결혼은 또 다른 연애의 시작이 되어야 해. 각자의 역할이 더해지더라도 본질적인 부분을 잃지 말아야 해. 예를 들어 엄마와 아빠는 남자와 여자를 만났으니 부부나 부모이기 전에 이성으로 역할을 유지해야 해. 서로 사랑한다 말하고 보듬어주고 아껴주고 연애할 때만큼은 아니더라도 서로에게 남녀로서 신비함과 매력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지. 결혼은 단순히 하고 말고 문제가 아니란다. 그것은 운명이자 우연이고 우연이자 필연이야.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과 앞으로 감내해야 하는 현실을 맞이하는 차가운 머리. 그 둘이 만나 만들어내는 결과에 따라 결혼은 결정될 거야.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결혼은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라는 말이 있지. 결혼만 하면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서로 노력해야 행복을 만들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깨닫는다면 너는 좀 더 나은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될 거야. 세상은 공평하지도 공정하지도 않아. 마음 단단히 먹기를 바래. 오른쪽은 형평과 공정의 개념을 보여주는 그림이고 무조건 나누어 줄 것이냐 상황을 고려하여 나누어 줄 것이냐의 차이가 있지. 하지만 이러한 판단은 쉽지 않아. 왼쪽 그림에서는 키가 가장 작은 사람이 불만을 가질 수 있고 오른쪽 그림에서는 키가 가장 큰 사람이 불만을 가질 수 있지.
누군가 불만을 제기하는 순간 정의는 절대적 개념이 아닌 상대적 개념이 되면서 그 가치를 잃고 연기와 같이 사라진단다. 누군가의 불만이 하나라도 없을 수 없는 세상. 그러니 어쩌면 정의는 존재하지도 않고 존재할 수도 없는 것이 아닐까? 앞서 말한 평등, 형평, 공정, 공평은 사실 상호 보완적이지 않고 동시에 이루어질 수 없으며 극단적으로 현실에 존재할 수 없는 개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누구나 바라지만 다 다르거나 절대 가볼 수 없는 것, 유토피아처럼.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서 무기력하게 살아가야 할까? 정답은 없단다. 사람들은 유토피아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그것을 갈구하며 살지. 내가 한 것이 노력일까? 혹시 그것은 방향을 설정하지 않고 마구 차버린 공은 아닐까? 방향이나 목적, 목표 없는 노력은 그저 자신을 혹사하는 것밖에 되지 않아. 스스로를 괴롭히고 자신을 열심히 채찍질했다는 데서 위안을 얻을 수 있을지는 몰라도 정작 내가 이루고 싶은 것에 다가가는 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지. 혹사당한 몸, 해진 마음은 이내 세상을 향한 불평의 외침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 불공평한 세상, 거지 같은 세상이라며 소리쳐봤자 자신의 목만 아프고 더러운 기분만 남을 뿐이야. 아빠도 너에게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지는 못하겠어. 살아오면서 느끼고 겪은 것들을 종합해보니 결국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에서 노력은 배신을 덜 한다는 쪽으로 생각이 기울더라. 내가 노력을 배신하기도 하고 노력이 나를 배신할 것을 목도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씁쓸하게 받아들이면서. 이 부는 마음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마음이 어디에 있냐고 물으면 아마도 대부분은 가슴 쪽을 가리킬 거야. 심장이 있는 그곳 말이지. 예전 어느 드라마에서는 치매에 걸린 어머니가 마음이 아프다며 만병통치약으로 여겨지는 빨간 약을 가슴에 바르는 장면으로 전 국민을 눈물바다에 빠뜨린 적이 있어. 이 모습을 보면 우리 마음은 정말 심장 쪽에 있는 것 같아 보여. 그렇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같은 생각을 했어. 마음은 심장에 있다고. 난 내 마음의 날씨가 항상 햇빛이 쨍쨍하길 바라진 않아. 비도 오고 번개도 치고 태풍도 맞이할 테지만 그 순간순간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꼈으면 좋겠어. 다만 그 마음을 바라보고 어떻게 반응할지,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갔으면 해. 시행착오가 많을 거야. 내 마음이라는 게, 내 감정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거든.
왜 태어났는지는 모르지만 태어나면서 우리는 가장 먼저 자기 자신과 연을 맺는단다. 태어나서 아빠와 엄마를 가장 먼저 만난 것 같겠지만 그렇지 않아. 너는 너와 가장 먼저 만났지. 그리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언제나 함께하는 것도 가족이나 친구가 아닌 바로 너 자신이란다. 그러니 너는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법을 알아가야 해. 하지만 아무리 엄마 아빠가 그 토대를 마련해 준다고 하더라도 결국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은 내 몫이란다. 앞서 말했듯이 내 자신과 정말 많이 갈등하며 시행착오를 거치게 될 거고 내가 생각하는 나와 외부 사회에서 인정하는 내가 달라서 혼란스럽고 자신감이 무너질 때도 있을 거야. 사랑해야 한단다. 무조건 스스로를. 그리고 항상 그 마음을 갖고 살아나가야 해. 인생에 정답은 없지만 아빠가 정답이라고 믿는 몇 안 되는 것 중 하나란다. 내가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면 세상도 나를 사랑하기 시작한다. 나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에 나의 적이 된다. 낮은 자존감은 계속 브레이크를 밟으며 운전하는 것과 같다. 나다움이란 결국 매일 스스로를 알아차리고 또 다른 나를 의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이 아닐까 싶어. 그러니 우리 때론 우리 마음속으로 여행을 떠나자. 또 다른 나를 만나고 받아들이는 진중하고도 흥미로운 여정을 기대하면서. 마음을 먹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결국 가장 힘든 건 나 자신이란다. 자괴감이 생기고 자신감마저 떨어져 사방에서 슬럼프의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오지. 자신과의 싸움에서 항상 지는 나를 발견하며 역설적으로 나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 깨닫는 웃지 못할 상황에 놓이곤 해. 세상이 너무도 각박해졌어. 누군가 길에 쓰러지거나 폭행을 당해도 당장 나서는 사람보다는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는 사람이 더 많은 시대야. 함부로 나섰다가 오히려 피해를 본 사람 이야기도 덜어 들리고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접하는 뉴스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을 훨씬 넘어선단다. 측은지심이란 게 정말 있는 걸까? 삼 부는 진리에 대하여. 시간을 내서라도 해야 하는 것들. 첫째, 독서. 운동도 독서와 마찬가지로 내가 커갈수록 할 수 있는 시간이나 기회가 기대 이상으로 줄어들 거야. 사생활을 하면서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고 말 그대로 시간을 내야 하는 일이란다. 시간을 내서 생각을 해야 한단다. 아주 잠시라도 좋아. 하루에 오 분이라도 디지털 기기는 잠시 내려놓고 눈을 감거나 먼 곳을 보면서 불안한 마음에 에스엔에스 댓글을 보고 이메일을 확인하지 말고 내가 있는 곳, 지금에 집중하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야 해. 살아있음을, 내가 여기 있음을. 그럴 때 우리는 과거와 미래를 가진 지금 이 순간의 온전한 존재가 될 수 있어.
내가 먹고 보고 또 배우는 모든 것들은 누군가의 생산물이란다. 하지만 너도 언젠가부터는 생산을 해야 해. 소비만 하며 살면 내 삶이란 자부심이 없, 옅어져. 살다가 방향을 잃을 수도 있지. 무언가를 생산해내는 사람들은 자기 효능감을 키워갈 수 있어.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거든. 아마도 사람이라면 누구나 행복을 원할 거고 그 행복을 위해 자아실현의 경지에 오르기를 바라고 또 바랄 거야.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생리적 욕구부터 해결해야 해. 여기서부터 우리는 돈이 필요하단다. 의식주를 해결해야 하니까. 돈이 행복의 기본이 된다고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 중 하나야. 하지만 주객이 전도될 때에는 비극이 일어나. 행복을 위한 욕구의 해결이 아닌 욕구 자체를 위한 욕구가 일어날 때, 가치 실현을 위한 수단인 돈이 가치 그 자체가 될 때 우리는 방향을 잃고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어. 누군가 아빠에게 돈 없이 불행할래, 돈 많으면서 불행할래 라고 물으면 아빠는 당연히 후자를 선택할 거야. 최고급 슈퍼카에 앉아서 돈이 다 무슨 소용이야 라고 투정을 부리고 싶거든. 어차피 불행할 거라면 돈이 많은 게 낫겠지? 무심코 열어본 에스엔에스, 거기엔 나만 빼고 모두가 다 행복한 세상이 펼쳐져 있는 것 같아. 사람들은 날마다 맛있는 것을 먹고 언제나 여행지에서 여유를 즐기지. 나의 삶은 고달픈데 다른 사람들은 왜 이렇게 다 행복해 보이는지. 행복은 순간이란 걸 잊지 말아야 한단다. 언제나 행복할 거란 기대는 하지 않은 게 좋아. 항상 행복하려는 노력은 부질없어. 행복은 워낙 순간이라 그것을 유지하거나 잡아둘 수 없거든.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 할 때 이미 행복은 손안의 공기나 물같이 사라지고 없을 거야. 행복은 호메오스타시스 상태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예를 들어 사람은 너무 배가 고파도 기분이 나쁘고 너무 배가 불러도 기분이 별로거든. 맛있는 것을 적당히 먹었을 때 오는 안정감과 희열, 그 순간이 바로 행복의 지점인 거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 순간을 딱 맞추거나 그런 순간을 길게 늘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지. 결국 앞서 말한 행복의 특징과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어. 행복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허용하는 것이다. 행복의 비밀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것이다. 행복은 깊이 느끼고 단순하게 즐기고 자유롭게 생각하고 삶에 도전하고 또 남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능력에서 나온다. 남과 비교하면 행복은 멀어진다. 많은 이들은 자신의 행복이 오직 미래에만 있다고 생각한다. 불행한 것을 피하는 게 행복의 길은 아니다. 사 부는 지혜에 대하여. 일상 속엔 희노애락이 모두 있지만 그것이 반복되다 보면 우리는 그것을 특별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금세 잊어버리고 말거든. 때로는 일상은 지겨운 것이라는 공식 아닌 공식을 만들어버리기도 해. 익숙함이 주는 편안함 때문일까? 일상의 가장 큰 속성은 바로 소중함인데 우리는 그것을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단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다섯, 여섯 시간 동안 일한다. 오후에는 십 킬로미터를 달리기를 하거나 천오백 미터 수영을 한다. 그리고 약간 독서를 하고 음악을 듣는다. 오후 아홉 시면 잠자리에 든다. 그렇게 우리는 자기 자신을 위한 일상을 만들어내야 해. 그 속엔 아마도 우리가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모두가 담겨 있을 거야. 일상의 매력은 반복에 있단다. 그 반복이 지겨움이 되느냐 생활의 활력소가 되느냐는 온전히 우리에게 달려있어. 즉, 일상은 지겨운 반복이라는 공식을 만들지. 일상은 성장할 수 있는 반복적인 기회라는 공식을 만들지는 우리가 일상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 지나가기에 잡을 수 없는 순간이기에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 그러니 오늘 하루도 즐겁게 우리의 여행을 맞이하자. 이 또한 지나갈 것임을 알아차리면서. 건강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 몸이 약하면 영혼도 마음도 쇠약해질 수 있다는 걸 미리 알아야 해. 자신의 건강이 감사하되 절대 자만하지 말길 바래. 매일매일 내 몸 상태를 파악하고 또 그 소리를 들어야 해. 들숨과 날숨이 제대로 오가는지, 배가 더부룩하여 기분까지 나쁜 건 아닌지 말이야. 운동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들린다면 지체 없이 나가서 뛰어야 한단다. 많이 걷고 많이 뛰고 땀 흘려 움직여야 해. 건강한 육체에 건전한 마음이 깃드니까. 오늘 하지 않는 일을 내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큰 어리석음이라는 걸 아빠는 평생 겪고 깨달아 왔단다. 사실 지금도 이 부분에서 아주 현명하다고는 할 수가 없어. 오늘을 돌이켜보건대 어제 했어야 하는데 오늘로 미룬 일이나 오늘 해야 하는데 내일로 미루려고 하는 일이 여전히 있거든. 어떻게 보면 모든 걸 오늘 끝낼 수 있다는 생각도 자만일 거야. 하지만 노력이나 시도조차 하지 않고 일을 내일로 미뤄버리는 건 반성해야 할 부분이야. 젊음은 인생의 어느 기간을 말하는 게 아니라 마음가짐의 상태를 말하기도 해. 몸은 늙어도 마음은 젊을 수 있다는 것이 어쩌면 사람에게 주어지는 작은 위로가 아닐까 싶다. 그러니 그 젊음을 만끽했으면 해. 다만 젊음을 자만하여 치기 어린 행동을 하거나 몸이 젊다고 꼭 마음까지 젊을 것이란 착각은 하지 않도록 항상 자신을 돌아보길 바라고 자만에 둘러싸인 사람은 자신이 그러한 줄 모른단다. 불가능이란 없다는 말은 용기가 필요할 때 사용하렴. 자신을 내세울 때, 다른 사람의 이야기나 내면에서 오는 목소리를 무시하며 자만을 부채질할 때 쓰지 말고. 나와 다른 사람을 틀리다고 규정하는 사람은 자신 역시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부정하거나 모르기 마련이야.
내 생각엔 대부분 그것을 모르는 쪽인 것 같아. 부정하는 쪽이라면 다름과 틀림의 차이를 알면서도 일부러 틀리다라는 말을 사용하는 사람일 테고 나쁜 의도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아. 하지만 아빠는 그 차이를 모르고 사용하는 사람이 더 무서운 사람이라고 생각한단다. 스스로를 알지 못하면서 무의식적으로 다른 것을 틀리다고 말하며 상대를 그렇게 규정해버릴 수 있으니까. 그 어떤 설명이나 논리로 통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는 아주 쉬운 방법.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은 결코 따로 생각할 것이 아니란다. 많은 사람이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을 이분법적으로 받아들인 경향이 짙다. 정말 그럴까? 해야 하는 일을 하며 살면 불행한 삶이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면 무조건 행복한 삶일까? 단언컨대 그렇지 않다. 그 둘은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 그것도 아주 격하게. 그리고 시너지 효과를 내며 성장이라는 선물을 안겨준다. 살다 보면 내가 미울 때가 있단다. 나의 부족한 모습, 어두운 모습 등을 마주할 때. 심리학자 칼 융은 이러한 측면을 그림자라고 표현했어. 빛 아래 서면 그림자가 생기는 것처럼 우리는 또 다른 면이나 어두운 부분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너란다. 돈, 명예, 가족, 행복 아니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신이야. 앞에 열거한 것들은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다 부질없는 것이지. 아빠는 너보다 좀 더 긴 인생을 살아오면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이란 걸 마침내 깨달았어. 생각보다 늦게 깨달았지. 갑질을 일삼는 사람이 잘 사는 것을 볼 때면 안타까워져. 그럴수록 승승장구하고 더 많은 재산을 모아가는 모습을 보며 신을 원망할 때도 있었어. 하지만 그러한 생각마저 나 자신에겐 도움이 되지 않아. 다른 이를 배려하고 소중한 사람으로 인정하고 존중하며 살아가는 게 자신에게 도움이 돼. 물론 나와 잘 맞지 않거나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게도 그러한 마음을 갖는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 행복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잠시 뒤로 할게. 행복의 가치는 정의할 수도 없고 절대적이면서도 상대적이며 상대적이면서도 절대적이기 때문에. 하지만 너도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분명 있을 거야. 그럼 된단다. 행복이 무엇인지 굳이 정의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다면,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 돈에 대한 맹신은 금물이지만 가치는 인정해야 해. 그리고 돈이 어떻게 생겨나서 어디로 흐르는지를 볼 줄 알아야 해. 사람들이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사는 제품이나 물건, 서비스들이 왜 생겨났는지, 그리고 왜 사람들이 돈에 울고 웃는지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들에게 보내는 인생 편지, 어, 이 중에 좋은 대목만 좀 엮어봤는데요.
산들이가 이런 걸 처음 하다 보니까 좀 매끄럽지도 못하고 또 책 속에 좋은 내용이 정말 많은데 그것을 다 추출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산들이가 이번 방학 때는 책을 정말 정말 많이 읽어서 좋은 내용을 좀 많이 올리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많이 많이 웃는 매일매일 되세요. 이상 강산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